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은 나라는 자아의 욕망에 함께 못 박혀짐의 죽음이다라는 걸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된 거예요. 여러분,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골고다 언덕에서 죽은 사건이잖아요. 그 사건이 나한테 왜 의미가 돼요? 그 예수의 죽음이 성령을 통해서 나한테 의미로, 말씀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아, 그 사건이 나를 위한 죽음이다라는 거를 알게 되는 거죠. 근데 우리가 이전까지는 이, 이 구원의 개념을 예수의 죽음의 사건은 나를 위해 죽은 하나님의 애절한 사랑 정도로만 이해했기 때문에 문제란 얘기예요. 저도 전도할 때 이렇게 사영리 들고 가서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당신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. 그 십자가 사건은 실제로 있었습니다. 라고 얘기를 하면 어떤 분은 뭐예요? 아니, 왜 그러셨대요? 어, 그렇게 이해하잖아요. 내, 누, 누가 죽어달라 그랬대요? 예. 이런 식으로 고백하잖아요. 근데 그 죽음의 의미를 뭔지 그 죽음을 통해 알게 된 말씀이 나한테 들어오면 그게 나한테 이해가 되는 건데 그 이해의 핵심이 뭐냐면요, 나를 위한 애타는 사랑의 죽음 이상의 내 욕망과 선악과 먹은 선악 판단의 주인으로 왕되고 신되고 나라는 자아를 드러내고 싶은 그 나를 죽인 사건이에요.